혹시 피고는 그 체중이 늘어난 거 말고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까?
저희 할머니가 간암으로 돌아가셨어요. 아. 저희 엄마도 당뇨가 있고 간도 안 좋으셔서 이게 유전되는 건가 싶고, 그래서 혹시 저도 암이 생기지 않을까 겁이 나요.
아, 맞습니다. 한국 사람 중에 암 걱정 없이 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피고는 가족력까지 있으니까 더 걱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예.
그 점은 일리가 있습니다. 암 하면은 가족력 이야기 안 할 수 없죠. 피고가 가족력을 걱정하고 있는데 우리 판사님 어떻게 보십니까?
피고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암 발병에 있어서 유전적 요인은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나머지 원인의 팔십오 퍼센트는 생활 습관에 달려 있어요. 아무리 가족력이 있다고 해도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서 암은 충분히 예방될 수 있습니다.
아, 그것 보십시오. 예? 피고, 저 가족력 때문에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 불안감이 오히려 그 스트레스를 발생시켜서 그게 오히려 건강에, 예? 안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걱정이 되거든요. 그리고 우리 원고가 보기에 지금 생활 습관도 굉장히 양호한 편이라고 하거든요.
네, 맞아요. 일주일에 세 번씩 수영, 수영도 다니고 있고 걷기 운동도 꾸준히 하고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.
왜요? 자, 피고 원고 측 말이 사실입니까?
당뇨가 체중이 줄어야 좋아진다고 해서 운동은 계속 하고 있어요. 근데 그렇게 운동을 하는데도 살은 정말 요만큼씩밖에 안 빠지니까 뭐가 잘못된 거 아닌가 싶고.
그러니까요. 살이 요만큼씩이라도 빼려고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는데 세상에서 가장 날씬한 원고는 친구라면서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 예?
아니 근데 그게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. 이게 원래 나이 들면은 이게 살이 훅훅 빠지고 그렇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뭔가 이 마음적으로 이 여유를 가지고 좀 천천히 길게 보고 가셔야지.
아니, 그 사이에 암세포 생기면 변호인이 어? 책임질 거예요? 책임져.
그걸 내가 왜 책임지니까?
책임져. 할 거예요?
그게 뭐야? 할 거면 제대로 하세요.
해봐요.
책임져. 이렇게 하셔야지. 아니 저기 말씀 잘하셨어요. 그 말 나온 김에 확실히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해보자고요. 이 판사님들, 도대체 암세포는 왜 생기는 거예요?
일단 우리 몸의 해부학적 기준으로요, 아주 단순하게만 계산해도 대략 한 스물다섯 개 정도의 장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각 장기마다 이십여 가지 이상의 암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. 그렇다면은 암 종류만 곱해도 오백여 개 이상이 된다는 뜻이거든요. 그런데 이 많은 암은요, 모두 다 이 세포 손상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. 이 세포가 손상되는 원인은 첫 번째는 바로 노화입니다. 이 노화로 세포의 조직 재생 능력이 점점 떨어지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 원인은 환경적 손상이에요. 세포가 계속 스트레스를 받아서 세포의 디엔에이에 돌연변이가 생기는 거죠. 이런 손상이 계속 축적되면서 암세포가 된다는 것이 여러 연구 결과에 밝혀졌습니다.
아니, 세월 앞에 그 장사 없다고 이 노화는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는 없지만 환경적 손상이라는 건 좀 우리가 어떻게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?
네, 맞습니다. 일단 그래서 암을 막는 방법이 바로 뭐냐? 우리 몸의 세포가 재생 능력을 잃지 않도록 지켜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생활 습관도 잘 관리하고 식생활도 잘 유지하게 되면은 재생 능력이 올라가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암 예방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.